안녕하세요. 총장 서석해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모든 일에 성공할 수 있다라는 내용을 가르쳐 주기 위해서 우리 강동대학교의 정한 필수 교양 과정의 하나로 고전을 왜 읽어야 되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고전을 읽으면 미래가 밝게 열린다, 이렇게 큰 제목을 정해봤는데, 이거는 굳이 해설을 한다면 여러분이 고전을 읽음으로 인해서 미래를 모두 알 수 있고 그 고전 융합의 통찰로 여러분들이 미래를 움직일 수 있다 하는 내용입니다. 대단한 거죠. 우리 사회에서 큰 선지자, 예언가, 현대 영화에서 나오는 슈퍼맨 이런 능력을 표현하는 것이기도 한데 실제로 그렇습니다. 세계를 움직인 위대한 101의 고전을 여러분이 읽고 이를 통한 통찰력을 갖게 되면은 모든 일에 다 성공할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잠깐 내가 통찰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통찰이라는 말을 잠깐 단어 뜻을 좀 설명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책을 아주 많이 읽어서 알게 되면 통달을 한다 그럽니다. 모든 걸 다 아는 거죠. 근데 그 통달을 다 했다고 그래가지고 거기 내용을 다 자기가 응용해서 쓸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책을 100권을 다 읽어서 알더라도 그걸 응용해서 쓸 수 없다 그러면 그거는 통찰을 얻었다 그렇게 얘기는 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고전을 읽으면 통달은 하는지는 모르지만 그 뜻을 해석하고 자기 것을 만들어야지 이제 통찰력이 생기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그 택시 운전하는 분들이 여러 가지 얘기를 많이 들으니까 많이 알죠. 통달했죠, 사회 돌아가는 걸. 그렇지만은 그분들이 사회 돌아가는 현상을 가지고 앞으로 어떻게 하면 되겠다라는 거는 해석을 못 내리는 거는 여러 방면의 얘기를 받기 때문에 통달을 했을지 모르지만 통찰이 없다 하는 것인데, 결국 통찰력을 갖지 못한 통달은 번거롭기만 할 뿐입니다. 여러분들이 고전을 많이 읽더라도 통달을 하실 수 있지만 거기에 자기 스스로 만든 통찰력을 갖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고전을 읽으면서 통찰력을 갖게 되면 미래를 훤히 잘 알 수 있다라는 얘기고, 요거는 여기 앞에 썼듯이 하버드 와서 하고 있는 하버드의 통찰력이라는 교육 기조하고도 맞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미래를 확실하게 알 수 있다라는 거는요, 여러분들 아버지는 여러분들이 오늘 하는 일을 어제 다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침에 7시에 일어나서 밥 먹고 학교 오고 다른 일 하다 12시쯤 식사하고 오후에 또 나름대로 어떤 일을 하고 한 8시쯤 귀가해서 9시쯤 여러분들이 집에 돌아가는 거를 여러분들의 부모님이나 여러분들은 다 알 수 있습니다. 그거 어떻게 아는가 하면요, 여러분들이 어저께도 아침에 7시에 일어나고 1시에 점심 먹었고 오후에는 개인적으로 놀고 또 9시에 들어와서 9시 반쯤 여러분들이 잤거든요. 또 그저께도 그랬어요. 그저께는 여러분들이 6시에 일어나서 12시에 짜장면 먹고 오후에 일하고 8시 일찍 들어와서 10시에 여러분들이 잤죠. 지나간 여러분들의 그 행적을 보면은 내일도 여러분들이 비슷하게 할 거라는 걸 다 예측할 수 있어요. 그렇죠? 과거를 자세히 보고 공식을 발견하면 미래를 알 수 있다. 여러분들이 보통 아침 6시, 7시 일어난다. 점심은 11, 12시, 1시쯤 먹는다. 또 오후에는 놀기나 공부를 정말 좀 한다. 8시나 9시쯤 돌아온다. 10시나 11시쯤 잔다라는 공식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발견하면 여러분들 내일 모레도 미래를 알 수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그거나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나의 인생에 앞으로 100년 동안의 미래 일정도 여러분들 모르는 게 아니라 대충 다 거의 알 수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하면 한국이 한 2, 3년 내에 경제가 어려울 거다. 한 10년 이내에 택시가 하늘을 날아다닐 거다. 또 한 3, 40년 후에는 세계가 200개국이 되는 게 아니라 한 3개 정도의 지역국가 모습을 가질 것이다. 한 50년 되면은 세계가 우주국이 돼서 한국은 대한민국이 아니라 대한민도 비슷하게 될 것이다 라고 우리가 미래를 다 알 수 있죠. 근데 그거는 과거를 들여다보면 확실하게 자신이 생겨요. 우리 한 50년 전, 100년 전에는 글라이더 타는 헬리콥터 비행기가 하늘을 날아다녔죠. 지금은 제트기가 다니잖아요. 여러분, 과거에 고려, 백제, 신라가 신라로 통일됐잖아요. 우리나라 조그만 땅들이 병합해서 통일되는 거 보면은 세계도 결국은 통일의 길을 갈 것이다. 또 달나라에 관광 착륙할 거다. 관광 갔다 올 수 있을 거다. 이런 얘기. 또 옛날에는 우리 원시 가족 때는 굴 속에서 동굴처럼 생활했는데 이게 집단을 이루고 왕국이 되고 공화국가가 되고 민주국가가 된다. 이건 역사를 보니까 흘러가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옛날에는 뭐 그 신이 있고 귀신이 있고 막 큰 바위에다가 절을 하고 했는데 그 위로는 그게 뭐 아무것도 아니다. 하나님, 기독교, 부처님 이렇게 하다가 칸트가 순수 이성, 인간의 생각이 이게 아니고 내 자신의 생각이 중요하다 하다 보니까 요즘 요가를 한다든지 참선한다든지 행복 중심이라든지 또 여러분들 생각에 내 것, 내 돈, 집, 내 휴대폰에 집착하잖아요. 이런 부분들을 보면은 미래 흐름이 다 대충 여러분들의 미래 인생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결국 우리 미래 인생을 전체 보려면 우리 인류가 한 5,000년 동안 기록 역사를 잘 훑어보면은 아, 인간이라는 게 대충 이렇게 활동했구나, 이런 크기로 활동했구나, 이런 흐름으로 간다, 요거로구나 하고 인간의 과거 행태를 보면은 미래도 이런 식으로 갈 것이다 라고 미래를 우리 예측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건 미래를 정확하게 예측하는 거는 그 공식을 좀 상세히 보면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어요. 우리 딸내미가 아침에 6시 반에서 7시쯤에는 꼭 깨가지고 기지개를 하고 키더라. 밥은 샤워를 하고 밥을 먹더라 하는 걸 정확하게 예측을 하면 내일도 우리 딸내미는 아침에 7시나 일어나더라도 꼭 샤워를 하고 밥을 먹더라. 그러면 내일도 저녁 때 9시, 10시쯤은 뭐 거의 들어올 것이다. 예측을 할 수 있죠. 그러니까 과거를 정확하게 예측하면 된다. 근데 5,000년 동안 뭐 책으로 다 적어놨는데 수억 권의 책들이 있잖아요. 이걸 다 읽어서 인류 역사 움직인 걸 보면 되죠. 근데 그걸 다 읽을 수 없으니까 세계를 움직인 그 위대한 고전 101권, 하버드에서는 그레이트 북에서 127권을 추천했습니다. 이거를 대충 보면 앞으로도 과거 5,000년 동안 인류가 움직인 거, 그것이 다 대충 보이는데 미래도 대충 보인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세계를 움직인 위대한 고전 101권을 추천하는 겁니다. 근데 101권의 고전에는 뭐가 적혀 있냐? 거의 뭐 인류들이 동물적인 그 원신적인 개념에서 서로 빼앗아 먹으려고 막 싸운 역사. 뭐 이것이 그냥 역사의 큰 기록이 되죠. 그러니까 역사를 보면 거의 뭐 전쟁 역사죠. 뭐 우리나라를 말하면 뭐 임진왜란. 또 지금도 우리 여당 야당이 막 싸우죠. 또 우크라이나 러시아 막 싸우죠. 우리 인간들의 과거 역사를 보면 거의 전쟁 역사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리 인류들이 한 50년 만에 한 번씩 전쟁을 한다 그래요. 그러니까 평화가 한 50년 되면 왠지 그냥 한번 싸움이 붙는 거예요. 텔레비나 이런 영화에서 우리가 권투 같은 거를 보는 즐거움 같은 게 있잖아요. 인간의 속성이 조금 좀 그런 내용이 좀 있다라는 걸 보고 5,000년 역사를 한번 쭉 보면 아, 인간이 대충 이렇더라 하는 걸 알 수 있고, 101권의 고전에는 신학의 발전 역사가 있습니다.
인간의 마음이 옛날에는 뭐 귀신, 뭐 임금님 두렵고 하느님이 뭐 세상을 만들었고 뭐 불교는 뭐 죽으면 뭐 지옥의 불구덩이에 가고 뭐 이렇게 인간의 그 두려움을 중심으로 한 신학 발전, 심리학 이런 부분의 발전이 있어요. 요즘은 그것이 이제 개인의 심리, 어린 유아들의 심리 이런 걸로 이렇게 보면 되는데 그 역사를 한번 보면 인간 심리가 이렇게 발전되고 있고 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결국 우리 사회에 뭐 스님이나 목사나 과거에 뭐 임금님 이런 분들이 주어졌던 인간의 심리의 역사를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또 고전을 보면은 과학의 발전을 볼 수 있어요. 옛날에 원시인들은 돌멩이 가지고 했잖아요. 그 다음에 칼이 나왔잖아요. 총, 기차, 그 다음에 이제 비행기가 나왔죠. 뭐 비행기로 그냥 폭격을 하는 거 뭐 그냥 다다다다 쏘는 거 옛날에 돌멩이 몇 번 던지는 거하고는 차원이 틀려요. 그만큼 발전했죠. 그 다음에 테레비가 나와서 전 세계 정보를 다 전달하잖아요. 양자과학. 이렇게 여러분들은 과학의 발전을 101권의 고전을 통해서 어떻게 발전됐나 하는 거를 대충 볼 수 있습니다. 지금은 전기차, 기차, 비행기로 보이지만 여튼 이 과학의 발전 속도를 보면 앞으로도 어떻게 발전될 거다 하는 걸 여러분들이 미래를 예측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이 고전에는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아름다운 사랑의 얘기, 문학, 노래, 이런 인문 예술의 발전이 거의 들어있습니다. 셰익스피어의 비극, 우리 동양의 논어, 또 뭐 우리 근래에는 뭐 이효리의 노래, 우리 한국의 트로트, 케이팝 이런 것으로 예술의 발전을 우리가 볼 수 있죠. 그러니까 과거에도 이런 인문학적인 예술이 있었는데 아주 그런 훌륭한 문학은 인류 역사에 큰 영향을 미쳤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가 세계를 움직인 위대한 고전 101권이 4개, 역사, 신학, 과학, 예술 이런 부분을 크게 볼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럼 우리가 이 101권의 고전이 전부 101권이 뭐뭐고 거기서 뭘 얻을 수 있나 하는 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강동대학인이 꼭 읽어야 되는 학교에서 권하는 101권의 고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고전은 앞으로 여러분들 입학하는 분들한테 이러한 책자를 전부 나눠드릴 겁니다. 이거는 101권의 고전을 소개해 드리는 책입니다. 여러분들이 평생에 이 책을 소장하라고 검색칠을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나눠드리게 될 겁니다. 101권 중에서 우리가 전체 우리 강동대학에서 여러분들한테 다 강의를 해줄 수 없고 중요한 13권을 뽑았습니다. 101권의 책 중에는 사상이 23권이고 사회가 25권, 또 역사, 지리, 과학이 20권, 또 인문예술이 30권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 강동대학의 필수 교양 과목으로서 교수님들이 여러분한테 직접 강의를 해주고 융합된 새로운 통찰력을 사례로 보여주는 것은 13권의 책을 선정을 해서 교양 과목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한테 권하는 세계를 움직인 위대한 고전 101권 중에서 이번에 우리 강동대학에서 여러분에게 이 101권을 다 강의를 할 수 없기 때문에 그 중에서 핵심되는 13권의 고전을 가지고 여러분들 교양 과목을 형성해서 전달해 드리게 됩니다. 거기서 101권 중에서 13권은 이제 학과에서 교양 과목으로 여러분들 안내해 드리고 나머지 88권은 여러분들이 스스로 이 고전을 탐독하시고 읽으셔야 됩니다. 그렇지만 우리 학교에서 볼 적에는 13권의 주요 도서로서 전체를 대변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13권의 강좌를 앞으로 15강좌로 해서 여러분들 전달해 드릴 겁니다. 그 13권의 고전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처음에 이 성경, 또 불경, 또 칸트의 순수이성 비판, 이 세 개가 그 사상적인 여러분들한테 권하는 그 개념으로 어떤 결론의 요체를 이룰 수 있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이 사상적인 걸 뒷받침을 해서 우리 현실에서 움직이게 되는 공산당 선언, 경제학의 사무엘슨 경제학, 이 두 부분이 이런 철학적인 부분을 가지고 나름 난 이후에 이 사회에 지금 나타내는 우리가 실생활을 해야 되는 필독서로 권할 수 있는, 봐야 되는 내용으로 두 권을 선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또 인류 2000년, 3000년 역사의 역사, 대세계사, 또 역사란 무엇인가, 정의가 무엇인가라는 이 역사와 세계사와 정의라는 개념으로 여러분들이 한번 고찰하도록 했고요. 그 다음에는 우리 영웅들의 얘기, 실질적으로 훌륭했던 영웅들의 얘기, 삼국지, 플루타코 영웅전, 또 문학적으로는 셰익스피어의 훌륭한 명작, 문학적인 측면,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데 묶어서 이걸 보게 되는, 통찰하게 되는 계기를 가지게 될 거고요. 마지막에는 여러분 개인적인 건강, 평생의 건강과 우리 현대에 있어서 최첨단 과학인 양자과학에 관한 얘기로 현실적으로 여러분들이 필수적으로 알아야 되는 부분 13가지를 소개하고 그 건을 가지고 이걸 어떻게 봐야 되느냐 하는 개념의 융합된 통찰력을 같이 연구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그래서 15강좌 중에서 특별하게 어떻게 융합을 할 거냐, 어떻게 봐야 될 거냐 하는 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추가 설명을 또 하겠습니다. 근데 이걸 어떻게 볼고 어떻게 느낄 것이냐 하는 문제에 대해서 그냥 다 읽으면 통달입니다. 성서도 알고 불경도 알고 칸트도 알고 다 알았어. 근데 이게 성경, 불경, 칸트가 나한테는 뭐런 영향을 주는 거냐? 이걸 왜 해야 되느냐? 이걸 읽고 느껴서 이것이 뭐냐를 자기가 느껴야지 이제 통찰력을 갖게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 내가 쭉 13권 책 이름 하니까 번거롭죠.
통달해서 들어서 외웠다 그래도 번거롭습니다. 이거를 다 책 이름을 여러분들이 외우기만 한다 그러면 여러분들 독서를 안 하는 게 좋습니다. 머리만 복잡하죠. 하나하나 이거를 보고 여러분들이 통찰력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이 책을 읽고 여러분들이 가지는 통찰력은 여러분 스스로 느끼고 만들어내는 훌륭한 가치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오늘 이 강의를 하면서 그럼 이 총장님은 이런 걸 읽고 뭘 느꼈습니까? 어떤 통찰을 하고 계십니까? 하고 여러분들이 질문을 하고 그런 예를 들어서 말씀드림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이런 깊은 통찰력을 가지게 되게 하기 위해서 안내를 하는 겁니다. 물론 내가 느낀 거하고 여러분들이 느낀 건 가치관이 틀리니까 굉장히 틀릴 수가 있어요. 결국은 달걀을 보고 나는 길쭉하다고 생각하지만 여러분들은 동그란 것이 기본이다. 달걀은 동그란 것이 길쭉해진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고, 나는 달걀은 원래 길쭉한데 옆에서 보면 동그란 부분도 있다 라고 다르게 볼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하고 저하고는 어떤 걸 봤을 때 느끼는 감, 통찰력은 다르고 방향도 다를 수 있는데, 어떤 오늘 나는 여러분들한테 내가 느낀 통찰의 부분을 몇 가지 소개를 함으로 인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것을 돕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먼저 저는 성서를 읽고 뭘 느꼈느냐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릴게요. 성서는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의 얘기를 적었고 신약 구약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여기는 세상이 천지가 하나님으로부터 천지 창조론이 나와요. 세상은 모든 사람까지 다 하나님이 만들었다. 그리고 여자는 남자의 갈비뼈를 하나 끄집어내 가지고 만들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 예수님은 뭐 무리를 걸어갔다 이런 얘기도 있고. 근데 저는 뭐 글쎄요, 처음에는 성서가 뭐 조물주의 얘기라고 해서 읽기 시작했지만 읽어보니까 그렇게 느껴지지는 않고, 저는 결국 근데 이 성서가 인류 그 2000년 동안에 엄청난 영향을 미쳤거든요. 이거 무리를 걸어갔다는 거 적어놓은 거 가지고 사람들이 왜 그렇게 열광했을까? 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저는 그런 게 아니고 그 성서 중에 고린도전서 13장에 사랑의 방법이 나옵니다. 사랑은 오래 참습니다. 사랑은 시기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질투하지 않습니다. 라는 말이 나오거든요. 근데 다른 고전 어디를 읽어봐도 내가 남을 사랑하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적어놓은 책을 못 봤어요. 그래서 저는 이 성서의 위대함은 인간이 인간을 사랑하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적어놓은 것이 가장 가치가 있는 것이다. 이 성경은 뭐 무리를 걸어갔다, 뭐 하나님의 아들이 뭐 나왔었다, 뭐 부활하겠다, 뭐 잘 모르겠어요. 솔직하게 뭐 기독교에 있는 분한테 예수님 부활 진짜 합니까? 나는 물어보고 싶어요. 그리고 부활한다 하면 그 뭐 2000년 동안 왜 부활 안 했습니까? 2차 세계대전 때 부활 좀 하시지. 이렇게 따지고 싶어요.
근데 그것을 따지는 내용이 아니라 그거를 따져서 답도 없고 그러거든요. 이 성서의 위대함은 인간과 인간의 사랑의 방법을 적어놨더라. 여러분 어머니는 여러분들이 늦게 돌아와도 기다리시죠? 밥을 해놓고. 여러분들이 짜증을 내도 가만히 또 계시죠? 여러분 화 풀릴 때까지 가만히 있죠? 이 어머니가 아들한테 자식한테 사랑하는 방법, 거기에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머니를 사랑하는 방법도 어머니가 나을까 뭘 잘못 말해서 야단을 치더라도 좀 참고 가만히 있다가 차분하게 어머니 이건 그렇지가 않고 이런 겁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사랑입니다. 그래서 저는 성서에서 고린도서 13장이 가장 위대한 문구다 라는 것을 발견했고요. 또 불경은 부처님이 마음의 심리를 도통한 왕자라는 그 부처님이 행적이나 정말 적은 거죠. 그것도 보면요, 불경에서는 삼계 유심이라 그럽니다. 삼계, 보고 듣고 느끼는 것이 삼계거든요. 이것이 모두 내 마음에서 출발된다. 맞죠? 눈 딱 감고 있으면 아무것도 안 보여요. 탐진치, 탐하고 진하고 탐진치 집착하지 마라. 아주 훌륭한 얘기죠. 우리는 절정인 아무것도 못 느끼잖아요. 일단은 천지가 창조된지 어쩐지 못 느끼잖아요. 불경의 위대함은 이렇게 우리가 느끼는 거 이것만 가지고 판단할 수 있냐? 내 마음이 지대로 움직이는 게 정상이냐? 이런 그 객관적인 걸 할 수 있는 게 불경책이거든요. 불경은 아함경의 불경의 회계론 이런 것이 나옵니다. 이걸 우리가 무시할 수 없거든요. 불경책을 봐야 됩니다. 이 불교가 역사 속에 살았고 지금도 많은 절간과 중국 같은 경우에는 산마다 다 절이 다 있죠. 이만한 영향력이 왜 끼치느냐라는 것이 그냥 있으면 있는다 하는 게 아니라 인류가 다 이 절도 이 사람이 지어놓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인간들이 이만큼 이 부분에 마음이 움직이더라 하는 걸 한번 봐야 됩니다. 칸트의 순수 이성 비판이라는 철학책이 있습니다. 현대 철학의 아주 대가이죠. 칸트의 순수 이성 비판, 임마누엘 칸트라고. 근데 이 칸트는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성서와 불경이 4,000년, 5,000년 됐고 성서가 2,000년 됐고 그랬는데 칸트는 이거 불심도 그렇고 하나님의 천지 창조도 그렇고 이거 아니잖아. 이거 전부 그냥 사람 내 정신에서 만들어낸 거 아니야? 내 정신이라는 게 막 흩어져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정신 이거 뭐요? 내 이성이라는 게 뭐냐? 이거 지대로 돌아가는 게 아니다. 하고 칸트는 모든 것을 다 부정하고 내 심리, 이성, 이건 문제다. 순수이성 비판을 발표를 했어요. 어떻게 보면요, 칸트는요, 하나님, 천지창조, 칸트는 그랬을 거예요. 천지창조 거짓말하지 마라. 내가 사람이 인간이 이성이라는 게 다 집단 이기심으로 뭐 내가 신에 가깝다고 만들기 위해서 만든 거다. 불경 안 보면 뭐 삼계 유심 그러긴 한데 그래 눈을 감았다 떴다 하면 뜨면 또 보이잖아. 이 인간의 이성이라는 게 이거 지대로 돌아가는 게 아니야 하고 완벽하게 인간의 이성을 비판을 했어요. 그런데 우리 이 현대사회에서 기독교도 존재하고 있죠. 부처님도 존재하고 있잖아요. 지금도 뭐 절간에 가면 절하게 되고 이렇게 되죠. 우리 뭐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이 종교적인 개념에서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이거 세 가지를 보면요. 다 옛날이니까 버린다? 아니요. 다 버릴 수가 없어요. 여튼지간에 지구라는 게 있고 사람이라는 게 또 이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누가 만들었을 것 같기도 해요. 하느님이. 그러면 그 중에서 우리가 받아들일 거는 따뜻한 사랑의 정신, 사랑의 방법은 우리가 배워야 돼요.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남을 대할 적에 좀 잘못되고 내가 보기에 좀 잘못돼서 보이는 것도 사실상은 그렇지 않을 수 있다. 오래 참는 따뜻한 미소로 상대편을 바라보는 마음이 있으면서 또 다 이것이 옳은 것이 아니다 라는 무념무상의 마음으로 냉철한 정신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는 정신세계, 이런 정도로 정신을 구체화하고 있어야지 우리가 미래를 갈 수 있죠. 천지창조라고 믿고 기독교 가가지고 막 하나님 믿고 하는데 눈 감으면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 이런 얘기를 했을 때 여러분 어떻게 대응을 하겠어요? 눈 감으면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건 뭐예요, 그럼? 잘 적에는 생각하는 거 다 없어져요. 잠들었을 적에는요, 하나님이고 뭐 예수님이고 다 안 보여. 생각이 안 나. 뭐예요? 불교적인 개념으로 보면 또 답변을 안 해요. 여러분들 이 정신적인 혼란에서 방향을 잡을 수가 없다고요. 내일 당장 여러분들 아침에 목사님이 교회 갑시다 하면 여러분 글쎄 딱 거절하기도, 조금 집 앞을 나서니까 스님이 절에 갑시다. 여러분 그것도 또 뭐라 그럴 수 없잖아요. 여러분들 내일 하루를 여러분의 생각과 철학을 정리를 해서 가기가 어렵잖아요. 결국 여러분들 성경과 불경을 읽고 칸트 책을 읽고 이게 뭐냐, 어떻게 봐야 되는 결론을 여러분들 내려야 됩니다. 그거 내리지 않으면 평생 여러분들 나이 60, 70, 80이 돼도 교회에 갔다가 또 절에 갔다가 이렇게 여러분들 흔들리게 됩니다. 여러분들 부모님들 절에도 별안간 가시고 또 별안간 안 다니던 교회를 다니시고 하시는 모습 보잖아요. 그거는 이거 정리가 안 됐기 때문에 평생 바빠서 그런 거 교회 안 나가다가 이제 나 한 60대면 또 교회를 또 열심히 다니시게 되고 또 어떤 할머니는 절간을 열심히 다니시게 되잖아요. 이거는 내 사상의 철학에 대해서 과거의 기독교, 불교의 과거의 역사를 자세히 관찰해 보지 않으면 흔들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성경과 불경을 자세히 보고, 아, 이게 이거 아니겠는가? 결론을 내려야지. 여러분들 별안간 교회 갔다 별안간 절에 갔다 하지 않고 여러분들의 미래를 당당하게, 여러분들 자식이 아빠 나 교회 갈까 하실 때 여러분들 얘기해 줄 수 있죠. 아빠 나 절에 갈까? 여러분들 얘기해 줄 수 있죠. 여러분들 결론을 못 내리면 자식들이 아빠 나 절에 갈까? 그러면 여러분들 그때 판단해 주는 건 여러분들 기준도 없이 뭐 가면 좋지 뭐. 뭐 가봐라. 가란 얘기인지 가지 말란 얘기인지 여러분 결론 없이 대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과거에 이런 훌륭한 성경과 불경, 칸트라는 훌륭한 사상이 있는 걸 보고 결론을 내려야 됩니다. 뭐 여러분들 더 기독교가 더 깊이가 있다고 느끼시든지 아니면 불교적인 개념이 더 깊이가 있든지 어느 것이 중량감이 있는지 스스로 이 책을 보고 느끼시고 통찰을 하셔야 됩니다. 그게 통찰입니다. 성경을 다 외우고 불경책을 다 외우면 통달이죠. 뭐 그냥 뭐 아함경을 막 줄줄이 외우고 뭐 수리수리 마하수리 뭐 그냥 불경 경전을 줄줄줄이 외운다 해서 여러분들 그 느낌이 옵니까? 아니잖아요. 근데 여하튼 여기서 말이죠. 우리가 하나 고다음 책을 한번 보면요.